어,
십삼 쪽에 육 번이요. 틀린 사람들 보세요. 틀린 사람들. 상자수가 모르는데 수박은요, 한 상자당 다섯 통씩 담으면은 세 통이 모자라. 마이너스 삼. 모르네. 이거 좀 애매하다.
안 남았어요?
응. 통수가 정확하게 몇 개가 남고 그 말이 없기 때문에. 자, 다섯 통씩 나누면은 수박 세 통이 모자라. 두 개 남아. 남으니까 그럼 여기 빼기 삼 하면은 오에서 빼기 삼 하면 이가 남잖아.
네. 네.
이해됐어요?
네.
공배수 더하기 이. 됐어요? 어. 따라서 오, 팔의 공배수 더하기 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이해됐어요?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사십이지요?
네.
최소 공배수 사십. 그러면은 백육십 초가 이백 통 이하니까 공배수는 백육십, 이백이잖아. 그치?
네.
그러면은 수박은 백육십이, 이백이 사이에는 얘밖에 없지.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수박은 백육십이 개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네.
정확하게 상자 수가 뭐 몇 개가 남고 그런 말이 없어가지고 방정식으로는 못 푸는 거였어요. 그 다음 또 설명 듣고 싶은 거 있어요?
저 구천 개.
몇 쪽에 몇 번?
확인해줄게. 그 다음에 십이 쪽에 삼 번. 아, 이거 틀린 거 틀렸을 때 요거는 지우지 마. 풀이 과정만 지우는 거야. 알겠지요? 걔는 똑같은 거니까. 그 다음에 삼 번도 해줄게요.
결국
십이 쪽에 삼 번이요. 아니, 그냥 들어.
네.
선생님 뭐 할게요? 그러면은 어 접어주세요. 접어 이러면은 시간 길어지니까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네.
어. 자, 안 틀린 사람들은 계속 풀어도 되고요. 틀린 사람들만 보시면 됩니다. 칠십사 킬로그램 다섯 상자. 그래서 이십, 삼백, 오십오, 아홉 개, 오, 사십오. 그러면 오, 사, 이십,
이거 삼백이 아닌데.
오, 사, 이십, 칠오, 삼십오. 백삼십오가 남아. 백삼십오에 십오 킬로그램짜리는 여덟 개까지.
미만이니까, 근데 지금 천이라는 게 미만이니까 실을 수 있는 상자는 아홉 개 미만인 거야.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답은 여덟 개까지만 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그 다음은 없어요. 음, 오케이, 이거 고치시고요.
어? 이거? 아닌데?
이십사, 이십오 풀어볼까? 얘들아, 이십사, 이십오 풀어볼래? 이십사 쪽, 이십오 쪽. 책에서 이십사, 이십오를 푸는 게 낫지 않을까?
여기에서
안 써도 돼요?
어?
서술노트 안 써요?
그냥
서술노트에다가 해야 된다고.
네?
근데 책에서 문제를
바로
일 번 맞은 사람들 계속 풀고 계시면 돼요. 일 번 먼저 할게요. 그리고 혹시나 다 완료됐으면 앞에 거 풀으시면 됩니다. 알겠지요? 페이지 이십사 쪽에 일 번. 삼십오 명을 넘어가진 않겠지요?
네.
네.
음, 그러면은 두 군데 미술하고 체육에 들어간 애는 참 나 더워.
추워요. 아.
이십팔 더하기 이십인데 삼십오 명을 빼야 되겠지요. 그러면은 오십이니까 열다섯 명 이상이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네.
그 다음에 또 모두 들어간 학생은 가장 많은 게 이십이 명이잖아. 이해됐어요? 어, 따라서
아, 오케이, 오케이.
요게 조건이지. 그래서 십오 명 이상 이십이 명 이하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와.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못 푼 사람 있죠?
거리도 있어요.
이 번은요. 만의 자리까지 나타나면은 반올림에서 만의 자리까지면은 여기가 삼 오 공 공 공 이상 사 오 공 공 공 미만일 수밖에 없어요.
팔 초.
알겠어요? 반올림에서 미만. 알겠지요? 어, 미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야. 알겠지요? 어, 얘까지만 요렇게 될 수가 있어. 그래서 만들 수 있는 게 삼 오
와.
일 팔 사 삼 오 일 사 팔 삼 오 사 일 팔 삼 오 사 팔 일 삼 오 일 사 팔 일 사 삼 오 팔 사 일. 삼 오 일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삼 팔 삼 팔 일 사 오 삼 팔 일 오 사 해서 얘도 여섯 개 만들어질 수 있어요. 이해됐어요? 어? 삼, 오, 일 때 여섯 개. 두 번째 삼, 팔 일 때도 여섯 개. 이해됐어요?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커뮤니케이션 좀 해주세요. 어때요? 알겠어? 못 알아듣겠어요?
못 알아듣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다 만의 자리까지 나타내서 사만 될 수 있다라는 애 범위는 바로 아랫자리에 오보다 크면은 반을 올림, 반올, 아니, 올림해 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삼만 오천부터 삼만, 사만 오천이 되면 오만이 되어버리니까 얘보다는 작아져야 된다고요. 그래서 만들 수 있는 숫자 카드를 보니까 숫자 카드가 삼, 일, 오, 팔, 사잖아. 그래서 얘 이상이니까 삼, 오일 때 숫자 카드 세 장 남아서 얘를 다 만들 수 있는 거 써보니까 여섯 가지가 나왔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삼, 팔일 때도 똑같이 세 개, 숫자 카드 세 개를 돌리는 거니까 또 여섯 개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삼, 팔 다음에 아니요, 삼, 오, 삼, 팔 됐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삼 됐고 사, 일, 사, 일, 삼, 오, 팔 얘일 때도 여섯 개 만들어지는 거죠. 똑같이 세 개가, 요 세 개가 번갈아 가는 거니까. 이해됐어요? 너 딴 거 해도 돼. 다 끝났으면.
아, 그래요?
어, 앞에 거 너 숙제해. 나 아까 숙제하라고 했잖아. 다 된 사람들은. 얘도 여섯 개 만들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 번에 사, 삼.
일, 오, 팔 이렇게 해서도 여섯 가지 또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 삼 다음에 사, 오가 되니까 더 이상 초과되니까 더 이상 만들 수 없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총 만들 수 있는 게 여섯 개씩 네 세트니까 스물네 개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삼 번 틀린 사람들 또 설명해 줄게요. 생선수를 셀 때 뭐 이렇게 글씨가 길어. 열 마리는 한 갓. 그 다음에 큰 것과 작은 것 두 마리를 한 손. 북어 이십 마리를 한 쾌. 북어부터 한대요. 북어가 이십 마리씩이야. 이십 마리 한 쾌래요. 그러면 북어, 북어가 천삼백이십구 마리인데 이십 개씩 나누면은 이십이, 이십이 쾌를 팔 수가 있지요. 나누기. 그러면은 이십이 쾌 곱하기 삼만 원, 육육 일 이 삼 사 이만큼 팔았고요. 남은 북어를 한 묶음씩 한 묶음에 남은 거 아홉 마리는 두 묶음씩 네 묶음 나왔는데 삼천오백 원씩 팔았대. 응? 이게 맞아?
육십육 아니에요?
너는 조용히 해. 넌 말하지 마. 이게 뭐가 틀린 것 같아. 육십육 개. 아, 육십육이구나. 이 육십육 얘기한 거야?
네.
고마워. 잘 말했어.
이렇게 팔았고 이 네 세트는 삼천오백 원씩.
삼천오백 원씩.
그러므로 모두 판 돈은
예? 사 곱하기 삼천오백이 왜 칠천이에요?
어? 만 사천 원. 일 구 구 사 공 공 공 이만큼 팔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사 번 할게요.
사 번은 고쳤는데요.
저도 저도 저 풀었어요.
저도 고쳐, 아니 고친 게 아니라 풀어?
어, 어, 설명 들어.
팔천사십구 원이요.
시작한 다음에는 그거 한 명씩 저 했는데 이거 안 난다 그랬어. 자, 어림에서 했더니 팔천이 됐대요. 뭐야?
승리.
뭐야? 끄면 바로 넣어줘.
조금 온도 높임 나
자, 올림에서 천의 자리까지 나타냈더니 팔천이 됐대. 올림에서 천의 자리까지 팔천 될 수 있는 거는 칠천일 이상 팔천 이하예요. 됐나요? 그 다음에 반올림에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낸 애가 지금 요건 거야. 그런데 반올림의 자리에서 올림에서 천의 자리까지. 반올림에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낸 까지 나타내면 칠천백부터 되겠지. 이해됐어요?
네.
칠천백부터 팔천까지겠지. 그런데 이게 뭔 문제야? 그래서 이것 가지고 그 다음에 반올림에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얘가 될 수 있는 애는 칠공오공 이상 칠공 칠일오공 미만이겠죠.
음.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가장 작은 애가 얘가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수는 팔천. 정리 다시 해줄게요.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는 애는 반올림에서 칠천백이 되는 조건은 칠공오공 이상 칠일오공 미만. 팔천이 되는 조건은 반올림에서 팔천이 되는 조건은 팔, 칠,
칠, 오, 공, 공.
칠, 반올림에서 백의 자리까지니까 칠, 구, 오, 공 이상 팔, 공, 오, 공 미만이 되겠지.
어, 사, 만.
그러므로 가장 작은 칠, 공, 오, 공 이상 팔, 공, 오, 공 미만이 되는 거야. 전체 범위가. 그래서 작은 애는 칠공오공, 큰 애는 팔공사구. 됐나요?
네.
풀이과정 정리.
성이야.
응? 왜? 하고 앞에 풀으시면 돼요.